사랑에 빠진 루시.
로이 선생님.
이대로는 슈퍼 X 디스크 사용이 불가능하다.
루시가 좀 이상해.
악취 때문에 충격이 남아있는 건가?
심리적인 문제 같은데 혹시 출동 전에 무슨 일 있었어?
어, 어, 출동 전이라면...
그랬군. 선생님의 소중한 물건을
망가뜨린 걸 계속 신경 쓰고 있었거든요.
루시가 선생님을 좋아하는 거네.
뭐?
오늘 처음 만났는데?
게다가 교생 실습은 내일까지다. 앞으로는 만날 수도 없어.
좋아하는 마음을 그런 논리로만 이해할 순 없지.
흠, 이대로는 안 되겠군. 뭔가 손을 써야겠어. 루시, 왔나? 너에게 특별 임무를 내린다. 변신 후 즉시 지정된 장소로 이동하라.
네, 알겠습니다.
어?
어? 어?
어?
미니 특공대 핑크?
로이 선생님!
어, 어떻게 제 이름을...
아, 그, 그게...
어.
친구가 선생님을 알고 있어서요.
친구? 누구죠?
루시라고 말하는 동물인데.
어. 아, 그 꼬맹이?
어, 죄송해요.
네?
루시가 실수로 저걸 망가뜨리고 너무 죄송해하고 있어요.
괜찮아요. 덕분에 미니특공대 핑크를 이렇게 만났잖아요. 저에겐 행운이에요.
제가 친구 대신에 뭐라도 해드리고 싶은데.
어? 정말요?
네. 어,
그럼 절 따라와요.
어, 어디 가는 거예요?
일단 가요.
어, 어.
<laughs> 어때요? <laughs> 하나, 둘.
어? 여기는...
내 추억의 장소예요.
아...
시험을 망치고 자포자기하고 있을 때였죠. 여기서 외계인의 습격을 받고 차라리 잘 됐다 생각했는데 당신이 날 구해줬어요. 그때 다시 한번 살아갈 용기를 얻었어요. 그리고 훌륭한 선생님이 되겠다고 결심했죠. 당신 덕에 여기까지 올 수 있었어요. 당신은 내 영웅이에요.
로이 선생님.
긴급 속보입니다. 외계인이 또 나타났습니다.
출동해야겠어요.
힘내요. 당신이라면 이길 수 있어요.
그럼 안녕히, 로이 선생님.
지난번보다 더 강해졌어.
받아라!
어림없다!
잘했어, 루시!
너희들은 날 이길 수 없다!
모두들 슈퍼 X 디스크를 사용해서 녀석을 물리치자! 좋아! <clears throat> 루시, 기회는 한 번뿐이야. 할 수 있지?
물론이지!
슈퍼 X 디스크 소환! 소환!
뭐야?
슈퍼 X 디스크 솔라 피니스! 발사!
제노스님, 제게 마지막 힘을 주십시오.
특공 엑스머신 탈진!
최강 엑스파워 미니 특공대 지구를 지켜내는 정의와 평화 수호자, 끝없는 용기로 어둠을 헤치고 함께 달려 빛나는 태양을 향해. 미니 특공대 최강 엑스파워 미니 특공대 지켜내는 정의와 평화 수호자 최강의 파워 미니특공대.
야! 공격이 통하지 않아.
굉장한 방어력이야.
이건 또 뭐야?
큰일이야! 부식가스가 안으로 주입되고 있어. 순식간에 내부의 장치들이 손상될 거야.
그럼 특공 엑스봇이 움직일 수가 없잖아.
이런, 벌써 부식이 시작됐어. 가스 때문에 숨을 쉬기가 어려워. 야! 안 돼. 이대로 질 수는.
미안해요, 로이 선생님.
괜찮니, 꼬맹이 아가씨?
어, 로이 선생님,
당신이 날 구해줬어요.
이번엔 구할 수 없을 것 같아요.
힘내요. 당신이라면 이길 수 있어요.
로이 선생님.
당신은 내 영웅이에요.
다시는 일어설 수 없게 만들어주마! 받아라!
어림없다!
마, 말도 안 돼! 넌 대체 뭐야?
난 절대로 쓰러질 수 없는 지구의 수호자, 미니특공대X의 대원 루시! 지구를 불행하게 만드는 너를 심판해주겠다!
뭐, 뭐라고?
지켜봐주세요, 로이 선생님.
야!
이번엔 로이 선생님 덕분에 제가 힘을 냈어요. 고마워요, 로이 선생님.
로이 선생님, 그동안 정말 감사했습니다.
여러분들 덕에 제가 더 감사했어요. 다들 잘 지내요?
로이 선생님!
루시.
저기, 이거 친구한테 부탁해서 만들어달라고 했어요.
어, 고마워. 정말 기쁘구나. 그 고마운 친구 이름은 뭐니?
어, 루시요.
너와 이름이 똑같네? 고맙다고 전해줘.
네, 꼭 전할게요.
그래, 그럼 난 이제 가봐야겠다. 건강히 잘 지내렴. <laughs> 다른 루시에게도 안부 전해줘.
네. 어, 어. 좋은 선생님이 되세요.
응, 최선을 다할게. <laughs>
잘 가요, 로이 선생님.